우리 친구들 안녕! 예진리TV의 예진 간사님이에요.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간사님은 한 주 동안 비가 계속 내려가지고 너무 마음이 울적했어요. 아마 여러분 오랫동안 못 봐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도 간사님 보고 싶지 않나요? 그렇지만 이번 한 주가 지나고 다음 주 8월 16일부터는 우리의 예배가 시작된다고요. 온라인 예배에서 오프라인 우리 대면 예배가 시작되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날을 기대하면서 오늘 예배도 함께 승리하자고요. 우리 말씀으로 넘어가서 이번 주 말씀은 예수님의 세 번째 기적이에요. 어떤 기적이었냐고요? 바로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3절 말씀인데요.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셨대요. <gasps> 정말요? 너무 놀라운 기적이에요. 예수님은 정말 천지 만물을 지으신 온 세상의 주관자신가 봐요. 여러분, 사람이 물 위를 걸을 수 있나요? 아니에요. 걷지 못해요. 그렇지만 오늘 예수님은 그 기적을 행하셨다는 이야기예요. 이 기적은 바로 지난주에 있었던 오병이어의 기적, 예수님이 5,000명을 먹이신 사건 이후에 일어났던 기적입니다. 제자들은 그 후에 배를 타고 호숫가로 지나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혼자 기도하러 가셨죠. 그러던 한밤중에 바로 폭풍우가 몰아친 거예요. 배가 어떻게 됐을까요? 비바람에 흔들흔들. 제자들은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어떡해 어떡해 얘들아, 이러다가 우리 죽는 거 아니야? 너무 무섭고 힘들어, 우리 무서워, 이렇게 했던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신 거예요. 제자들은 그 예수님 보고 뭐라고 했죠? 야, 유령이야 유령, 너무 무서워, 어떡해 라고 말한 거죠. 그렇지만 예수님이 안심해라, 내가 예수님이야, 나 예수야, 너희 걱정 안 해도 돼 라고 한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했죠? 오늘 바로 영상 가운데 확인해보고 예수님이 두려움에 떨고 있던 제자들에게 뭐라고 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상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예수님은 호숫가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셨어요. 날이 저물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배를 타고 호수 건너편으로 가 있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기도하기 위해 혼자 산에 올라가셨어요. 배가 호숫가에서 한참 멀어졌을 때였어요. 갑자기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거친 파도에 배가 이리저리 흔들렸지요. 예수님은 여전히 산에 혼자 계셨어요. 새벽쯤 예수님이 호수 위를 걸어 제자들에게 다가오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고 겁에 질려 소리를 질렀어요.
유령이다!
곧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안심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때 제자 중에 베드로가 말했어요.
주님, 정말 주님이 맞으시면 제게 물 위로 걸어오라고 명령해 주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오너라.
베드로는 배에서 내려 예수님을 향해 물 위를 걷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거센 바람을 보고는 겁이 났어요. 그 순간 베드로는 물속으로 가라앉기 시작했어요.
주님, 살려주세요!
예수님은 즉시 손을 내밀어 베드로를 붙잡아 주셨어요.
왜 나를 믿지 않았느냐?
예수님이 베드로와 함께 배에 오르자 바람이 멈췄어요. 배에 있던 사람들이 모두 예수님께 절하며 말했어요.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어도 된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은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 모두 사실이라는 것을 알게 해줘요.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을 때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하세요.
와, 오늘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 오늘 베드로는 정말 정말 용감했어요. 그렇죠? 여러분, 정말 폭풍우가 몰아칠 때 예수님 우리에게 오실 때 나야 나, 예수 나라니까 너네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라고 했을 때 예수님, 예수님이면 저를 물 위로 걷게 해주세요. 저 예수님한테 나아가고 싶어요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친구들 있나요? 아마 우리는 세상과 환경과 너무 두려운 게 많아서 그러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 베드로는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예수님, 내가 예수님한테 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죠? 그래, 와 라고 하셨어요. 아니야, 아니야, 오지마. 너는 사람이니까 행할 수 없어. 오지마, 거기 멈춰있어. 이렇게 하셨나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오늘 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말을 듣고 베드로는 어떻게 했죠? 예수님의 말을 듣고 정말 건너갔어요. 물 위를. 너무너무 순조롭게 말이죠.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보지 않고 바로 눈을 돌리는 순간 어떻게 됐죠? 바다와 거센 풍랑이 나를 덮을 것 같아. 상황과 환경을 바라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됐죠? 베드로가 물에 빠지고 만 거예요. 눈을 돌리는 순간 어려움에 빠지는 것처럼요. 정말 베드로는 살려달라고 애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살려주세요. 제가 죽겠어요 라고 했더니 예수님이 손을 붙잡고 살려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죽겠을 때 어떻게 하죠? 믿음의 고백을 했지만 그럼에도 어려움과 낙심에 빠질 때가 있어요. 그런 순간에 예수님, 예수님 살려주세요 라고 했다면 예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자연 만물을 다스리고 온 세계를 다스리는 능력의 분이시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리고 베드로를 걷게 해주신 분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두 번째는 아까 뭐라고 했죠? 우리가 어려움과 두려움이 있을 때 상황과 환경이 아닌 바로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본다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는 물 위를 걸을 수 있어요. 정말 이 세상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가능케 했던 것처럼요.
그렇지만 우리가 세상과 환경에 눈을 확 돌릴 때 예수님께서는 왜 믿음이 없냐고 물으셨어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세상에 눈을 돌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복음을 멀리하고 예수님의 진리를 멀리할 때 말이죠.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구인지 잊고 정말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얼마나 아끼시는지를 잊어버릴 때 우리는 그 고난 속에 빠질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그렇지만 오늘 예배를 잘 드린 친구들은 어떻죠? 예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구나. 그래서 베드로와 같이 우리에게 능력의 힘을 주시는 분이시구나. 우리도 베드로처럼 할 수 있어요. 왜냐? 우린 예수님의 힘으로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힘과 능력을 주시거든요. 간사님은 오늘 말씀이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왜냐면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너무너무 어려워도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는 예수님이 안심하라, 걱정하지 마, don't worry worry 하신다는 그 말씀을 듣고 간사님의 마음이 안심이 됐거든요. 간사님도 세상에 살아가다 보면 너무나도 두렵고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과 함께라면 I can do it! 할 수 있어! 라는 마음으로 살아가길 바랄게요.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께 시선 고정! 하면서 잘 살아가길 바랄게요. 우리 친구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일어날 수 없을 것 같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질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더욱더 성장하게 해주세요. 우리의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혼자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할 필요 없다는 사실 알겠죠? 우리 예수님한테 정말 기도하고 예수님, 예수님 살려주세요 하면 누가 도와주신다고요? 바로 예수님이 듣고 우리의 위험을 고쳐주신다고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한번 베드로처럼 예수님, 예수님 나도 할 수 있어요. 예수님 다가가게 해주세요. 불러주세요. 이번 한 주도 그럴 수 있는 우리 친구들 약속하면서 우리 함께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 주에 우리 꼭 보는 걸로.